유명한 의사 중에는 기도의 효능에 대해서 연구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랜돌프 버드 박사입니다. 심장 전문의였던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서던 메디컬 저널에 한 연구 논문을 발표하는데, 당시 그는 샌프란시스코 병원에서 심장 중증 환자 삼백구십삼 명을 대상으로 약 십 개월간의 지역교회로부터 십 개월 동안 지역교회로부터 기도받은 백구십이 명과 기도를 받지 않은 이백일 명을 나누어서 그들의 건강 상태에 이 기도가 어떤 변화에 영향을 끼치는가를 연구했습니다. 물론 환자들은 누가 기도를 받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심지어 의료진조차도 그 삼백구십삼 명 중에 누가 기도받는 환자인지 아닌지 모르도록 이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결과는 당시 미국의 주요 방송과 신문에 일제히 보도될 만큼 놀라운 결과를 얻었는데요. 항생제를 투여할 만큼 나빠진 건강 상태는 삼 대 십육으로 거의 다섯 배 차이 납니다. 기도받은 환자들이 훨씬 낮았습니다. 예, 건강이 더 좋았다는 거죠. 또 폐에 물이 차서 심장 질환이 생기는 비율도 육 대 십팔로 약 삼, 삼 대 일 정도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기도받은 환자들이 훨씬 질병이 악화될 확률이 낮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개월간의 연구 기간에 호흡장애로 이 기관 내 사-, 관을 삽입해야 하는 환자가 열두 명이 생겼는데, 약 사백 명 환자 중에 십 개월 동안에 열두 명이 이 기관 호흡을 위해서 삽입하는 환자가 생겼는데, 그들 모두는 바로 기도를 받지 않았던 환자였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사망자 수에 있어서도 기도받은 환자들이 기도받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서 훨씬 사망자 수가 낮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시 이 뉴스는, 이 결과는 전 세계 뉴스가 되어서 퍼져 나갔다고 하는데요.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 외에도 이 네이처 과학 잡지, 전문 잡지 네이처지에도 보면 이 기도와 관계된, 이 치료와 관계된 연구 논문이 한 두세 편 더 실려 있다고 해요. 그 내용도 제가 쭉 읽어봤는데 뭐 제가 읽어도 너무 전문적이어서 용어도 어렵고, 근데 확실한 거는 기도하게 되면 이 인지 쪽 능력이 향상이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몸의 건강에 좋은 신호를 가져다주고 우울증이나 좋지 못한 생각에서 쉽게 벗어나도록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그 연구 결과가 실린 논문이 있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연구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환자를 위해 기도할 때에 놀라운 효능이 나타난다는 것과 또 환자와 기도자의 거리는 기도 결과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꼭 아픈 사람 곁에 가서 손잡고 기도해 주지 않아도, 같은 대구 땅에 있지 않아도 지구 반대편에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더라도 기도의 효과는 있더라라는 것이 그 연구 결과였습니다. 이 연구를 한 사람은 공교롭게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였다고 합니다. 불신자에 의해서 의학적으로 밝혀진 이 기도의 효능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에는 놀라운 효능이 나타나기에 우리 모든 성도가 기도하기를 사모하고 기도에 열심을 낼 것 같지만 의외로 기도를 힘들어하는 성도들, 기도해야 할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성도들, 기도를 마치 무거운 짐처럼 그렇게 귀찮게 여기는 성도님들도 종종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것은요, 기도의 효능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기도 합니다. 기도하면 물질의 복을 받기도 합니다. 기도하면 가정 문제가 해결되기도 합니다. 기도하면 자녀의 앞날이, 자녀의 앞길이 활짝 열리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무조건 하고 기도하기만 하면 잘 되고 복 받는다는 기복주의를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때론 기도한다고 해도 기도하는 대로 응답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기도에는 놀라운 효능이 있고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될 때 그 이상의 능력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기복주의를 배격하면서 역사하는 힘이 큰 이 기도, 기도에 대한 믿음도 함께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큰 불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때는 복 받는다, 복 받는다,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복이 우선이었잖아요. 우리 한국 기독교 초창기에 칠십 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냥 기독교는 복과 연결됐으니까요. 그래서 한동안 한국교회의 신학이 발달하면서 이제 더 이상 기복주의에 빠지지 말자. 예수 믿어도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 않느냐. 왜 복만 얘기하느냐. 기복주의에 빠지지 말자. 그리고 참된 복이 뭔지 제대로 깨닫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이다 하고 이 신학적으로 복의 개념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지는 과정 속에 기복주의를 배격하면서 이제는, 이전에는 복이 강조될 때는 복 받고 싶어서라도 더 기도하고 더 무릎 꿇고 더 간절했는데 이 복의 개념이 바뀌면서 제대로 된 개념을 가지면서 어, 그러면 뭐 굳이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네? 라는 생각이 갖게 되는 거예요. 기복주의를 배격하면서 기도하는, 기도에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했는데 그 믿음을 자꾸만 잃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이 큰 불행 중 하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는 기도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리는 아주 기막힌 특권이고 축복이다라는 사실을 믿고 기도 생활에 더욱 열심을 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기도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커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효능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기도거든요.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배교를 두고 중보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의 입술의 선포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도록 만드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그 이, 이 입술의 선포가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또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죽자 엘리야가 그 아이 위에 몸을 펴고 세 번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그 죽은 아이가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누가 믿는 신이 참신인가, 누구의 신이 참신인가를 겨룰 때에 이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 제단을 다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거죠. 오늘 본문에는 엘리야가 기도하자 삼 년 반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하늘에서 내리게 됩니다. 또 열왕기하 일 장에 보면 아합이 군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잡아오라 할 때 군사들이 엘리야에게 가잖아요. 그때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엘리야를 잡으러 온 군사들을 모두 불태워 버렸던 기록도 있습니다. 엘리야는 진실로 기도로 하늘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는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중요한 원리 세 가지만을 우리 세 가지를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첫째로 말씀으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라. 말씀으로 기도하라.
성도라면 누구나 열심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처럼 이 기도에 관한 설교를 듣기라도 하면 야, 나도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 설교를 듣고도 나는 기도 안 해 이럴 분 한 사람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막상 기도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무언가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 같다라는 이런 공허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라는 사실이 생생하게 느껴지는데 기도를 흐지부지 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음성을 듣고 계시고 지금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다는 게 분명하게 믿어지는데 기도를 하는 둥 마는 둥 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으니 기도가 흐지부지 되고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니 우리는 쉽게 죄를 범하게 되거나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셔, 계신다고 믿자, 이렇게 억지로 지어내어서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말씀 묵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함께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떠올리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분명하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그때부터 기도는 저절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보십시오. 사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지금 해가 쨍쨍하기만 한데 큰 비소리가 있다라는 것은 전혀 상식적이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미리 엘리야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는 이 말씀을 이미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주셨고 엘리야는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황폐한 땅에 비를 내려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바로 이 말씀을 붙들고 묵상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믿음의 눈이 열려서 눈에 보이는 것은 구름 한 점 없는 쨍쨍한 하늘이었지만 믿음의 눈을 열고 볼 때 주룩주룩 장대비가 쏟아지는 광경이 그의 눈에는 보였던 것입니다. 큰 비가 쏟아지는 그 소리가 그의 귀에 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을 향해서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고는 혼자 갈멜산에 올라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묵상한 결과 비가 쏟아지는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분명하게 느껴지기에 엘리야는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시간상의 문제였지 엘리야에게는 기, 비는 온다는 것은 이미 정해진 기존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임해야 합니다. 아기는 끊임없이 옆에서 말을 가르쳐주는 부모가 있기 때문에 말을 쉽게 배웁니다. 엄마가 탁 붙어가 하루 종일 아기를 가르치잖아요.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어, 사자, 강아지, 코끼리 뭐 계속 가르치잖아요. 그렇게 언어를 배우듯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 심령에 들어와야 우리의 기도의 말문이 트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 한 장은 기도의 불을 붙이는, 붙일 수 있는 라이터와 같다. 성경 한 장은 기도의 불을 붙이는 라이터와 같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의 불꽃이 일어나게 만드는 라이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살아있으면 그 말씀의 힘으로 하루뿐 아니라 사흘도 일주일도 한 달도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는데 어떻게 기도가 안 되겠어요? 그 말씀이 내 속에 안 들리니까, 그 말씀이 안 믿겨지니까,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없으니까 하던 기도도 멈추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살아있으면 기도하지 마라 해도 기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시고, 스펀지에 이 물을 푹 적셔 놓으면 짤 때마다 물이 나오듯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푹 적셔짐으로 자신도 모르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막 욕성숨치고 또 저절로 기도가 흘러나오는 우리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집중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집중하며 기도하라. 집중하며 기도하라. 엘리야가 아합을 보낸 후에 혼자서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왜 산 꼭대기로 올라갔을까요? 거기가 하늘과 더 가깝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갈멜산 꼭대기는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엘리야의 기도의 골방이었습니다. 세상과 단절하고 오직 하나님과 만나 대화하는 기도의 골방인 것입니다. 또 엘리야의 기도 자세도 아주 특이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니까 꿇어 엎드린 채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설교 준비하다 말고 이게 되나 싶어서 제가 해봤어요. 아무리 제 얼굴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으려고 아무리 숙여봐도 안 돼요. 어, 저는 되던데요 하시는 분 계시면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제 생각에 이건 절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최대한 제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으려고 해보니까요, 최대한 해보니까 제 얼굴이 무릎 가까이 쪽에 와서 제 이마가 땅에 대이는 정도가 최선이었어요. 예. 결국 이런 동작을 취했다라는 것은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져서 간절히 매달렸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이미 받았습니다. 받았지만 그 약속의 말씀이 가장 적합한 때에 가장 능력 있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이처럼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기도만 하려고 하면 자꾸 잡생각이 많이 날까요? 어, 목사님 이상하네, 저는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심지어 저조차도 어떨 땐 기도하다가 나도 모르게 딴 생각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오, 이러고 다시 기도해요. 이상하게 기도하다 보면 한 번씩 잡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안 오던 전화도 기도하려고 마음먹으면 그때 전화가 걸려오기도 하고요. 하필이면 기도하려는 그 시간에 택배기사가 초인종을 누르기도 합니다. 조금 이제 주변이 정돈되었다 싶어서 또 마음 잡고 기도하려고 하면 그때는 또 여러 가지 잡생각이 막 떠오르기도 하죠. 아파트 관리비 납부일이 언제까지였더라? 하긴 요즘은 이제 자동이체가 돼가 다행이에요. 그, 그 나, 관리일이 납부일이 언제였더라? 이 생각이 갑자기 기도하려는데 떠오르기도 하고, 또 기도하려다 보니까 아 맞다, 온수 냉수 그, 그거 밖에 그 적어 놓으라 하던데 내가 그거 안 적었네, 이 생각도 막 떠오르기도 하고, 예, 아침에 딸아이가 옷을 입고 갔는데 조금 춥게 입고 갔거나 아닌가 뭐 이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려고 마음 먹는데 아 맞네, 내가 오늘 친구한테 전화해 주기로 해놓고 아직까지 전화 안 했네, 또 이 생각도 들기도 하고, 기도하려고 마음 먹으면 자꾸만 딴 생각이 나서 기도가 방해받을 때가 있다는 거죠. 이를 두고 마틴 루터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용히 혼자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하면 채 시작도 하기 전에 오만 가지 훼방꾼들이 한꺼번에 달려들었다. 사탄은 모든 이유를 총동원해서 기도를 지연시키려고 했다. 사방을 에워싸고 극렬하게 방해 공작을 폈다. 여러분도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한번 시도해봐라. 열심히 기도하기로 작정하는 바로 그 순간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잡념들이 달려들어 시작조차 못하게 물고 늘어질 게 틀림없다. 마틴 루터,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도 기도하려고 할 때마다 느꼈던 방해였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요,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 임재 속으로 들어가려는 사람을 사탄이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별의별 수를 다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집중력 있는 간절한 기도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집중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절박한 문제부터 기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잡념이 자꾸 생기는 것은 나에게 별로 그렇게 절박하지 않는 기도 제목부터 기도하니까 그렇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남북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것 필요하지만 어쩌면 자신에게 그렇게 그다지 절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불신 가족의 구원을 위해, 남편의 사업 번창을 위해, 내 자녀의 학업과 취업과 결혼을 위해, 가족의 병낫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그 간절한 기도가 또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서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교회와 나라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도 뜨거운 기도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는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늘 기도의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은 항상 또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의 습관이 잘 되어 있지 않다라고 스스로 여겨지면 내가 이제는 기도를 한번 제대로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박한 기도부터 붙드는 것이 자연스럽게 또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에까지 나아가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혹 우리 가운데 나는 절박한 문제도 그다지 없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믿음 문제, 질병 문제, 사업 문제, 자녀 문제로 고통당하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기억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영혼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의 불이 내게로 옮겨 붙어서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 안에서의 내 영적인 문제를 발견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하나님, 제발 저 이 집사 이제 믿음이 좀 더 자라고 어, 정말 이제는 좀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제발 이 집사 좀 성장하도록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하나님, 알고 보니 이 집사가 문제가 아니라 내 믿음도 형편이 없었네요. 하나님, 내 믿음부터 자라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가 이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해 보셔서 아시겠죠. 기도는 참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하나님이 기도의 제목을 자꾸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주변에 그 죽어가는 영혼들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위에 기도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내 영혼을 두고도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엘리야처럼 기도의 골방을 찾고 집중하여 간절히 드리는 그런 기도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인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인내하며 기도하라. 인내하며 기도하라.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한 후에 사환에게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죠. 다시 기도한 후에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렇게 그러기를 일곱 번 반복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가 되었을 때 비로소 저 바다 끝에 손바닥만한 그런 작은 구름이 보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그 손바닥만한 구름은 점점 커져서 하늘을 시커멓게 덮고 큰 비가 쏟아져 내렸던 것입니다.
만약 엘리야가 여섯 번까지만 기도하다가 아이고 안 되는 것 같다, 오늘 아닌 것 같다 포기했다면 그 기막힌 응답을 그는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분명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 선포를 통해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겠다 했으니 엘리야의 기도로 일은 하실 텐데 여섯 번까지 기도하다 포기했다면 엘리야를 통해서 비가 내리는 이 기적의 경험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에는 인내가 따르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까지 받았음에도 하나님은 그 받은 약속의 말씀도 인내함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아셨기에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까지 들어가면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단번에 응답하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시골의 한 통나무집에 병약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 앞에 그 길목에 큰 바위가 하나 있어서 늘 지나다니기에 불편했는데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를 매일매일 밀어버려. 꿈에서 깬 이 사람은 아, 하나님이 밀면 이 바위를 치워주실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날부터 아침마다 일어나면 매일 바위를 밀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도 그 바위는 꼼짝하지 않고 일 센티미터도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 그대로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그동안 수고가 너무 아까워서 엉엉 울고 있을 때 그 밤에 하나님이 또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나는 너에게 바위를 옮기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냥 바위를 밀라고 했을 뿐이다. 이제 거울로 가서 내 모습을 보아라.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살피던 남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이전에 병약하던 병든 한 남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일 년 동안 아침마다 막 바위를 열심히 미는 이 동작을 했기 때문에 어느새 튼튼한 근육질의 남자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자마자 또 얻게 된 깨달음이 뭔가 하면, 그렇구나, 지난 일 년 동안 밤마다 해오던 그 기침도 어느 순간 지금 사라지고 없구나. 그러고 보니 잠도 푹 못 자고 늘 수시로 깨고 있는데 이제는 잠도 너무너무 잘 자는구나.
결국 하나님의 계획은 바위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신을 바꾸는 데 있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가정에 이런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마치 바위를 옮겨달라는 기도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계속하다 보면 어느새 나 자신이 변합니다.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 못합니다 라고 붙들고 씨름하던 것이 어느 순간 얼마나 하찮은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근심 걱정에 찌들어 있던 사람이 어느 순간 야, 내가 겨우 그까짓 일로 이렇게까지 노심초사했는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전에는 그렇게 크게 보이던 세상 일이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로 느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내 관점이 달라지고 내 생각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튼튼해지고 건강해집니다. 그렇게 달라지면 어떤 문제든지 우리는 믿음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인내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때가 되면 바위를 옮겨 주시든지 아니면 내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든지 간에 반드시 둘 중에 하나의 응답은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의 능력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옥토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